안녕하세요. 빅토리입시LAB 윤현준입니다. 오늘은 광운대학교 면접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컨설턴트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광운대학교의 특징, 면접 주요 내용, 면접 전략에 대하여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광운대학교의 특징입니다. 광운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한 사항입니다. 광운대학교 하면 공대를 많이 떠올리실 겁니다. 광운대학교 초기 설립 과정부터 보시면 1962년 동국전자공과 초급대학을 시작하여 다음에 강원전자공과대학으로 바뀌는 과정, 즉 전신이 전자공학에 강한 대학이라는 부분과 함께 전자와 연관된 공학계열 학과에서 전문성을 많이 요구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광운대학교의 특징 중 하나인 창학정신입니다. 근면성실하고 검소절약하며 탐구 실천적인, 즉 자기주도적인 학생을 좋아하는 학교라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이념, 교육 목적, 교육 목표를 보면 화면과 같습니다. 바로 교육 이념에서 보듯이 참사람과 비사람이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광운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이름이 광운참빛인재 전형입니다. 그리고 넓게 배우고 깊게 탐구하며 세상과 소통하는 참사람, 비사람 인재를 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광운대학교에서는 어떤 역량을 가진 학생을 원할까요? 광운대학교는 총 7개의 역량을 제시하였는데요. 융합적 사고, 사회관계 역량, 전문 지식, 글로벌 역량, 미래가치지향, 도전정신, 공존, 공감의식의 역량을 가진 인재를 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광운대학교 미래 비전을 보게 되면 광운 브랜드 가치를 위해 우수한 신입생을 모집하기 위해 서류뿐만이 아니라 면접에서도 전공성에 관련된 사항을 많이 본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의 자료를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광운대학교의 연계전공 시스템입니다. 보통 학교에서 복수 전공을 선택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데 광운대학교는 복수 전공 외에 화면과 같이 2021년 기준 총 24개의 연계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학년부터 선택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말씀드릴 부분은 연계 전공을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보다는 면접에 대한 전략으로 접근해 보시면 아마도 광운대는 학생들을 위해 다양한 기회를 열어주고 있으며 졸업 시에도 융합적인 능력을 가지고 사회 각 분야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공적합성 외 고등학교 시절 융합적 능력에서 어필할 부분이 있다면 면접에서 함께 어필하셔도 좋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광운대학교의 특징을 보았는데요. 종합적으로 세 가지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대학교 브랜드 가치를 위해 역량이 높은 학생을 원하고, 두 번째, 여러 분야의 다양한 활동을 한 학생을 원하며, 세 번째, 공학 계열이 많은 학교이지만 인문 계열에 지원한 학생들 또한 우수한 인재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광운대학교 면접의 주요 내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부분은 광운대학교 면접평가 진행 순서입니다. 총 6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1단계 합격자 안내문 확인 시 반드시 면접시간 및 장소를 기억한 후 면접장에서의 확인사항부터 마지막 귀가까지의 내용을 한 번쯤 보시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다른 학교도 유사하게 진행될 겁니다. 다음으로 광운대학교 면접은 1단계 서류 100%를 보며 2단계로 1단계 성적 70%와 면접평가 30%를 보게 됩니다. 또한 면접일은 11월 6일과 11월 7일 이틀을 보는데 각 학과별 면접일을 보게 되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광운대학교의 경우 면접 대상자가 많아서 이틀에 나누어 면접을 진행하는 학과가 많습니다. 내가 어떤 날에 될지 모르며 지원자가 임의로 조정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광운대학교 면접은 광운참빛 인재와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 두 개로 나누어지는데 두 전형의 차이점을 보게 되면 화면과 같습니다. 모집 단위수, 선발 인원, 인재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한 면접평가 요소를 보게 되면 화면과 같이 광운참빛 인재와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의 각 영역별 비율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발전 가능성 40%와 인성 20%는 같으며 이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전형의 평가 항목 및 반영 비율을 볼 수 있는데 앞부분의 광운대학교 창학정신의 세 가지 근면성실, 검소절약, 탐구실천 기억하시나요? 이 중에서 탐구실천 부분에서 자기 주도적인 능력을 잘 생각해야 된다고 한 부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만큼 강원대학교는 발전 가능성을 40%로 보고 있으며 광운참빛 인재는 논리적 사고력을, 소프트웨어 우수 인재 전형은 문제 해결 능력을 각각 40%로 보고 있으며 인성적인 부분을 20% 평가한다는 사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네요. 강원대학교의 경우 주요 기출문제 대신 합격하는 면접 전략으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형이건 서류 기반 확인 면접이며 별도 문제는 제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화면에서 보실 부분은 면접의 두 전형 중 하나인 소프트웨어 우수 전형의 문제 해결 능력 부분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의 경우 학교 생활 및 본인의 경험 중 발생한 문제를 어떻게 창의적, 논리적, 융합적 사고력으로 해결해 나갔는지를 평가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투표를 했어요. 다양한 의견을 모으기 위해 브레인스토밍 방법을 사용하였으며 여기에서 도출된 방법으로 해결을 했어요. 와 같은 단순한 해결 방법이 아닌 문제에 직면했을 때 해결 방법을 어떤 교과목에서 경험하였는지에 대한 접근을 시작으로 어떠한 새로운 방법을 적용하였고 공유하게 되었고 근거 자료는 어디에서 찾아 정리를 하여 적용하면서 해결을 하였습니다. 즉, 정보 시간에 배운 분석 방법인 땡땡을 응용하여 다양한 원인을 파악할 수 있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경영에서 사용하는 기법인 땡땡 기법을 활용하여 방법을 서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라는 식으로 발생된 문제를 내가 직접 경험한 사실에 적용하여 어떻게 해결하였는지가 더 중요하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각 전형별로 면접 문항을 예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발전 가능성은 우리 학교 또는 학과에 재학하거나 졸업 후 어떤 분야에서 어떠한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해 주어야 한다는 것인데 꼭 우리 학과가 아니더라도 학교 전체에서 배울 수 있는 다양한 접근을 통한 학업 계획을 이야기하셔도 됩니다. 바로 앞에서 말한 연계 전공을 보면 강원대학교 학과에서 어떠한 인재로 성공할 수 있는지 제시하고 있고 내가 선택한 학과만이 아니라 다양한 융합적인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부분까지 제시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인성적인 부분에서는 독서가 있습니다. 세특이나 창체에서 제시된 책에 대한 또는 장르가 유사한 부분에서의 질문과 봉사활동이나 팀활동에 대한 질문이 있다는 사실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논리적 사고력은 본인이 직접 경험한 활동에 대한 구체적인 논증을 제시하면서 그 속에서 배우고 느낀 점을 함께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은 바로 앞에서도 설명드렸는데 기억하시죠? 모르시다면 앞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준비 팁을 보겠습니다. 제가 만든 것이 아니라 학교에서 정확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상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예상 질문 만들어 연습해 보기. 두 번째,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답변하기. 세 번째, 학교 및 학과 정보 미리 파악하는데 홈페이지에서 연계 전공에서 어떤 전공까지 학교를 다니면서 할 수 있고 배울 수 있고 어떠한 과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도 함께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7을 좋아하나 봅니다. 이번에도 총 7개로 정리해 드리면서 마무리해 볼까 합니다. 첫째, 본인이 제출한 서류를 꼼꼼하게 파악하여 예상 질문 만들기. 둘째, 우수 인재에 적합한 본인만이 가진 우수 역량 파악하기. 셋째, 활동에서 본인만의 방법이 있었는지 파악해보기. 넷째, 읽은 책 중에서 전공 또는 장르가 유사한 책 구분해보고 파악하기. 다섯째, 학교 이력 파악하기. 여섯째, 학과 파악 및 교육과정 이해하기. 마지막, 본인의 구체적인 학업계획 세워보기입니다. 지금까지 광운대학교 면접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광운대학교는 학교에서 많은 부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잘 확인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또한 면접이다 보니 학교별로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아마 보고 또 보고 듣고 또 들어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 앞으로 저희 빅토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